오씨. 길을 잃었어. 아, 여기구나.
조심하게.
우!
뭐야? Clear?
음,
뭔가,
Clear?
뭐,
응.
클리어구만.
뭐, 뭐, 뭐.
이쪽이네.
가자, 가자.
여기구만. 활성화기. 뭐 이거?
안 눌러줘.
다른 요원 기다리기 다 와야 되네. 키보드.
그랬구만.
이제 깨끗해졌어. 어휴, 뭐야.
불났어.
Wow.
뭐요?
Wow.
뭐야? 방금
우와.
뭐야.
뛰어가던 사람 뭐야?
저기였나 보지. 화염으로 다
소각하는구만, 소각.
조져버렸네?
여기가 무슨 저기 화학공장인가?
가자.
자, 불구경 그만하게 오줌 싸네.
<laughs> 또 쓸데없는 소리를 했구만.
자,
문은 항상 왜 자네가 여는가?
아, 내 마음이네.
<laughs>
<laughs> 내 맘이야.
적.
와우, 많다.
자, Fire in the hole! 자, 펄스.
에이, 참.
자, 뿡뿡이.
You should be able to access the morgue at the far end of the West Wing construction site.
야, 바로 끝났어?
잡은 거야?
If they haven't been disposing of the corpses properly, we could have
어.
뭐야?
another outbreak on our hands.
왜 이렇게 시시해?
오빠가 저기 했어.
시시하게 잡았구만.
좋았어. 가자, 가자.
밤 됐네. 그 사이에.
야, 이게 2에서는 낮밤이 계속 있더라. 막 비도 오고 막 그래.
그러니까.
1에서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게 날씨 변화가.
오케이. 총알도 다 채웠고.
글리 가는 게 맞나?
야, 저기 있다, 적. 자, 펄스.
여기도 올라가는 게 있는데?
어디로 가는 거야?
겁나 많지?
응.
자, 자, 들어!
자, 퐁퐁이!
잘들 해주고 있구만.
저기 저격 있다.
저격 내가 맡을게. 아니, 뭐야, 저격 누가 잡았네? 하나 또 있네.
자, 보라돌이 컷.
어? 내가 잡았네?
다 잡았네.
뭐야? 오!
아니, 소총 괜찮네?
마음에 들어?
야, 보라돌이 둘 있는데? 보라돌이?
보다도디?
셋. 보라돌이 셋.
<laughs>
보다도디.
보라돌이.
맡으면 되지, 보다도디.
보라돌이 셋.
나이스. 어우, 저기다가 아주 그냥 불바다를 만들어 놨구만.
선 에너지 채우게. 죽을 수 있네. 자, 펄스 한번 뛰어볼까? 우리 게 없어.
이야,
앞에 볼까?
I think the outcasts are using
다
Good.
Green as an asymptomatic carrier.
잡았다.
Someone who's infected but doesn't show symptoms.
다 잡았다.
If I'm right, they're weaponizing green poison and turning it loose on the city. Destroy anything that might be contaminated.
자, 가지, 친구들. 뭐, 이거. 어머?
뭔가 이건 내려가야 된다.
뭐야? 우리 A 어디 갔어?
밑에 있잖아, 선하고 같이. 왜 이렇게 항상 오빠를 찾는 거야?
<laughs> 엄만가?
어? 뭐, 혼자 뭐 안 되는 거야?
엄만가?
아니, 얘기를 해주고 가게.
아니, 내려간다고 했잖아.
엄마 찾아 산말린가?
선, 같이 가자. 저기들하고, 우리 요원들하고 같이 가자.
요원 기다리기.
우뚝소리 너무 빨리 가네. 천천히 가게.
아이론만 빨리 오게.
난 지금 남자의 총 AK를 들고 있지.
자넨 역해네. 빨리. 드리프트 해나. 자네, 아이론만. 자네 뛰는 거 보니까 오른쪽 도가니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야, 이.
오, 뭐야?
잠깐만.
저기다.
어떻게, 숨을 데가 없어.
야, 쟤 왔다. 아, 무서운 애야.
으아! 새끼가 죽고 싶니?
우와! 우와!
Serious trauma detected.
와, 도망가다가 뒤졌어.
일어나라.
어, 고맙다.
잡았어, 하나 컷.
뭐야? 뭐야?
아, 쓰러졌어, 나.
나도.
조졌다, 조졌다.
오! 야, 뭐야?
아, 애들까지 같이 와서 그래, 애들까지. 기다려, 애들.
아이씨. 이것도 살리지도 못하네.
Medical assistance.
야, 뒤에, 뒤에, 뒤에.
우와, 씨. 와, 다 쓰러졌어?
아, 죽었어.
다 죽었네.
야, 이거, 야, 이제, 야, 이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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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죽었어. 와우.
야, 이거 이제 진지하게 되겠어.
<laughs> 다 죽었네.
Wow.
<laughs> 다 죽었다.
아.
야, 이거.
자,
야,
준비해.
야,
자, 간다.
요거.
펄스. 수류탄 던진다. 야, 다가온다.
와, 왔어.
우와!
아, 이 새끼 나한테 와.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비좁고 어려운 거야?
야, 이거 숨을 데가 없어.
하나는 잡았잖아, 그래도.
잡았어. 노랭이 하나 잡았어. 노랭이 둘 잡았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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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역시 침착하면 산다. 침착하게 하자, 침착하게.
Nice. 우와.
빵이야.
죽었어.
오케이, clear.
야, 뭐 아이템을 하나 안 주냐?
Portable electronic device detected.
이 device 있다. 나 있는 곳에 device 있다.
기다려라.
Device, device.
Emily's the head of the Outcasts. She's an asymptomatic carrier. They've got an endless supply of the virus to play with.
Agent, your route out is going to take you into the DCD Research Library.
Hey, while you're in there, do me a favor. Recover everything you can on broad-spectrum antivirals.
Metal virus.
다음 어디지?
어디지?
일로 오게, 직진이네.
네 인생이 직진인가?
여기, 여기.
문은 항상 수바가 여는구만.
저 펄스 날리게.
왜?
또 총알 있는 거 보니까 또 애들 나올 것 같네.
어,
아니, 딱 보면 모르나. 하하, 이 친구, 이 참.
어허, 그런 것도 알아.
수바가 항상 문을 연다는 거는 영화를 보면 알겠지만 보스들이 등장할 때 쫄따구가 문을 열어주지 않나.
열어라, 수바수바. 열어라, 수바수바.
여는 게 아니고 올라가야 된다.
열어라, 수바수바.
아하, 여기구만.
자, 펄스 날려볼게.
딱 꼬라지가 싸울 분위기구만.
그렇지?
존내 많네? <laughs> 존내 많네?
그렇지. 뽕뽕이.
겁나 많이 온다!
와, 뒤지게 많다, 씨.
자살 특공대인 거다.
어, 그니까.
가미가진가. 우! 보라돌이다.
보라돌이 내가 쏘고 있어. 보라돌이 카트. 하나 또 있네.
또 온다.
뭐 이렇게 많이 나와?
보라돌이 카트. 또 있네.
아프다.
The DCD's data analysis
오케이, 그거.
나이스.
lab is just ahead.
다 잡았어.
See what data you can grab yourself some.
잘해줬고.
컷.
역시 저격이 좋아.
나도 저격이다. 저격의 샷건 조합이야.
여기 밑에 층으로 내려가야 되지 않냐?
먹을 거 없나, 또?
아니, 여기야.
아, 거기 내려가는 길이야?
아니, 내려가는 길이 아니라 미션이 여기라고. 다운로드 시작.
아니, 밑에,
거기, 뭐, 딱 주황색으로 딱 다이아몬드 표시 딱 나오지 않나?
또 저기 있구나.
아니, 파밍할 게 많아서.
또 지켜야 돼.
그래서 거기구나.
앞으로 가겠네.
온다.
뭐야, 저. 우리 편 한 명 저기, 저 밑에 있어, 왜? 혼자 엉뚱한 데 있는 거 누구, 아이론만?
오,
에헤이.
아니, 안 뭐,
이런 아이론만.
어디로 가야 되냐? 오, 난리 났다.
오빨 따라왔어야지.
어, 씨.
아, 사망구.
아하, 저 친구. ABC 클랜에 먹칠을 했어. <laughs>
온다.
야, 자살, 자살. 자살 특공대 온다.
뭐야, 이게?
기다려. 야, 노랭이도 있다, 노랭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뭐가 13초, 14초가 나오는 거야?
기다려야지, 뭐.
와,
이거 뭐야?
살아남기.
이 새끼 저거 안 오네.
아이론만이 살았네.
살았네.
죽어, 이 자식아.
카트. 좋았어. 아이론만. 혼자 경거망동하지 말게.
야,
뭐야, 이거.
커트.
잡았어.
아직 저기 더 있네. 조심들하게. 자, 펄스. 뿅. 하나.
여기 옆에 있구만.
하나.
응.
카트.
자, 다시 백도.
자, 후쩌! 후쩌! 이쪽, 이거.
You're clear to get out of there. The lab and samples destroyed. I don't think the outcasts are going to be able to do much else from here.
어디야, 아, 여기.
Thanks for getting me that data to play with.
Device가 있다.
Hostiles are moving to your position. Suggest an egress through the courtyard to avoid getting boxed in.
좋았어.
집결.
문 열어라, 수바.
Here they come. Be careful.
아이템 먹어야 된다.
많다, 많다. 앞에 많아.
많다, 많다.
잠깐만.
벌써 날려라.
쏜다. 자, 벌써 지금 cool time 있어야 돼. 됐어. 이앗! 가자. 아이시카가 온다.
어딨니?
앞으로 조금씩 이동하겠다.
저 와이파이 표시는 뭐야?
아, 제가 그 알시카 쏘는 애. 쟤를 잡으면, 알시카를 못 쓰지.
아,
오! 가만히 있질 못해, 이렇게.
오른쪽에 노랑이.
아하, 참.
오, 노랭이.
노랑 알시카가 온다. 노랑 알시카와 수바 쪽으로.
아씨, 밤 안 보여. 뭐야, 뭐야, 뭐야.
천천히, 천천히. 수바가 위험하구만.
수수바 쪽으로 갔다. 난리도 아니구만.
혀코 뒤, 아이시카.
아, 저 아시카 저거 저거.
죽어라!
노랑이 커트.
어우, 씨, 너무 안 보여, 나는.
새벽이군.
새벽이야.
오케이.
좋아, 좋아.
잘해주고 있어.
침착하면 이길 수 있어.
아우, 계속 나와.
응?
좋았어.
응. 아니, 뭐, 네, 알겠습니다. 뭐, 그러면 되지 뭐.
좋았어.
Great job in there.
Good job!
Nice.
병결 증명서. 수고들 많았네.
And it looks like it's gonna make Kelso very happy.
재장전.
Even if it's gonna take her a while to get through it.
자, farming, farming.
Farming하게, farming.
With the lab out of commission, the outcasts won't be able to send any more of their people to try and infect the
Farming, farming.
스킬, 잠금, 해제. 아싸, 이제 나도 스킬을 두 개를 쓸 수 있구만.
Last thing we need is another outbreak. Thanks, Agent. I'm real grateful.
오.
Come back to the base if you want to add to your skills, Agent.
레벨업 되었네.
그거 challenge 완료?
Farming, farming.
레벨 up!
We've got some footage of Emmeline, the outcast leader.
뭐야, 왜 이렇게 없어?
You're gonna want to see this.
뭐가? 아이템?
아이템?
어디서 총소리가 들리는데, 이거? 저 안에서 또 있나?
자,
아, 처음에 어떤 데 아니야.
뭘까?
뭐 이게? 활동보기.
아템.
영상? 우두머리?
6렙.
어디가 있네?
State your name.
아,
그러면 돼.
나 왜 영상이 안 나오냐?
또 안 나오는데?
틀었는데? 뭐냐? 됐다. 아씨.
State your name.
그러고 있나 보네.
Jason.
Your full name.
이름을 내.
지금?
Hausner, Jason Hausner.
Yes. The architect of our suffering.
뭐야, 숙달 상자도 있어. 이거 까야 돼.
All I did was draft the site plans.
제임스.
The quarantine wasn't my idea.
뭐, 누구지? 진짜?
I was never in favor of it.
Yet you did nothing to stop it. You helped it along.
가면 쓴 것 같은데?
Not by choice.
아니.
아니네. 어.
Just following orders. Is that your excuse?
후드 뒤집어 쓴 거 아니야?
어.
인벤토리가 가득 찼대. 아, 짜증나네, 또.
All will have their turn.
뭐야?
아, 갈아버려.
망치요?
얘 누구지?
뭐야? 뭘.
어, 잔인하구만.
한 대씩 까는 거야?
그런가 봐.
이 아줌마.
잘 보이지도 않는다, 난.
야, 뭐 주워가지고 까. 참.
참,
뭐 하는 새끼들이야?
잔인하구만. 참, 겁내 많어. 오,
뭐가 많다는 거요? 도대체.
영상, 영상.
영상, 영상.
난 영상, 아, 왜 안 나오지? 나는 봤던 거라 그런가?
아니, 너 쪼렙으로 다시 시작했으니까 너도 봐야지.
안 봐도 상관없어.
다음.
그,
이쪽에 뭐, 열쇠 문양 뭐 있는데?
아, 그 금고. 그 열쇠가 있어야 열 수 있어. 자, 여기 통제 지점 정리하자.
아, 이러면 열었네.
응?
어, 내 열었다고?
뭘 열어?
그게 이거야?
어딜 열었어? 아이론맨 키 갖고 있었어? 이런 이 친구.
아닌데? 아직도 표시 나오는데?
이런 이 친구. 아이론맨 키가 있었구만.
저거 맞아?
제가, 아, 전방에 적
고고고.
19짜리, 레벨 19짜리.
세구만.
음,
아이고.
여기 적 영역이야, 이게. 도와주자.
오, 애들 많네.
뭐, 닌자 같은 놈.
오, 뭐야, 뭐야, 뭐야.
적 영역.
뒤에도 표시가 나오는데?
뒤에도 적이 있어.
아군 호출하겠네.
내가 호출하네. 자네가 호출했구만.
정도망동하지 말게.
좋았어. 어디 갔어?
어, 아이시카 저거 진짜 짜증나는구만, 저거.
아이시카, 아이시카, 아이시카. 아이시카다. 저게 제일 무서워. 톱니바퀴 아이시카. 그지? 폭탄보다.
응, 응. 뽕뽕이.
자, 들어와.
이런, 이런.
Nice.
보라다리 카트.
Nice. 적 리더 감지됐어.
적 리더.
죽어라, 이 자식아. 커트.
잘해주었다.
덤벼라. 어디 있어?
앞으로 전진한다.
야,
이, 뒤치기로 왔어. 어이가 없네. 뒤치기 조심.
자, 하나 남았다. 카트. 오케이.
나이스.
통제 지점은 정리가 완료되었지만 뒤에 잔챙이들이 있다. 잔챙이들 온다, 잔챙이들. 뒤에.
들어와. 뭐야.
야,
왼쪽 애들이네, 왼쪽에도.
저,
옆에도 있다, 옆에.
사방에 많구만. 오케이.
오케이.
아직 꽤 되네. Good.
커트.
저 리더?
좀
리더?
적 리더가 또 나왔다.
리더간지. 온다.
적 리더가 나왔다.
야, 이거 많이 오네.
많이 와.